안녕하세요. 맛집 탐험대입니다. 이곳은 대구의 대표 관광명소인 수성못입니다. 강을 보면서 갬성에 취하려고 온 건 아니고요. 오늘 수성못에서 축제를 합니다. 일 년에 한 번 돌아오는 축제인데 역시 사람이 겁나게 많네요. 오늘 저는 인파 속에서 축제를 즐기려고 온 건 아니고요. 맛집 탐험대라면 해야 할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오늘 저도 축제를 즐보, 즐겨보고 싶긴 하네요. <laughs> 오늘은 축제도 하고 기분도 좋고 그래서 곱창을 먹을 겁니다. 대구시 수성못의 대표 곱창가게 참우양곱창을 방문했습니다. 여기는 수성못의 유명한 식당이라서 저는 좀 일찍 왔습니다. 조용하게 맛있는 소곱창을 먹고 싶어서 무려 오후 네 시에 방문했습니다. 유명인들도 많이 다녀간 찐 인싸식당으로 바로 여기입니다. 메뉴판입니다. 곱창, 대창, 특양, 곱창 전골 등 다양한 메뉴가 있습니다. 가격은 요즘 곱창 가격 대비 상당히 저렴하게 곱창을 제공합니다. 단체석도 있어서 단체 모임하기 아주 좋습니다. 기본찬은 매우 정갈하게 곱창을 부시기에 딱입니다. 야채는 사장님께서 직접 공수해 오신 아주 프레시한 야채입니다. 술은 이렇게 다찌 전문점처럼 담겨져 오는데 아주 좋네요. 곱창, 대창, 특양, 우설 등과 함께 먹으면 집에 못 가겠죠? 여기 특징은 사장님께서 직접 구워주십니다. 곱창 길이가 무려 이 미터나 되는데 이런 퍼포먼스는 참 우양곱창밖에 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인스타에 릴스로 사장님 퍼포먼스가 자주 올라옵니다. 화력이 약간 부족해서 사장님께서 불을 좀 더 높여주십니다. 업그레이드. 화력이 강해지면 당연하게 요런 불쇼도 가능합니다. 일열 직관이 가능하니 너무 좋네요. 너무 가까이서 보면 눈썹 다 타니까 적당한 거리 아시죠? 대창 곱창이 뱀처럼 또아리를 터서 제 입으로 들어올 시간만을 고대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대창은 기름을 쏙 뺀 홀쭉이 대창으로 건강을 생각한 사장님의 배려가 느껴지는 아주 착한 식당입니다. 모든 구이류는 사장님께서 직접 잘라서 내어주십니다. 고기가 구워지는 아름다운 소리를 들어볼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마늘과 고추까지 더해지면 구이는 완성입니다. 그리고 최강의 소주 안주, 곱창 전골까지 더해지면 완벽한 한상입니다. 그리고 볶음 볶음 볶음밥은 김에 싸먹으면 최고의 저녁 식사죠. 어우 좋아요.
염통 먼저 먹어봅니다. 꼬들꼬들 고소한 식감이 아주 좋네요. 못 참겠다. 소주, 소주 주세요. 소주. 다음은 곱창입니다. 곱이 가득 차서 아주 고소합니다.
대장 홀쭉이.
음, 아주 감탄하면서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홀쭉이 대창입니다. 기름기 적고 담백한 맛이 아주 좋습니다. 일품이에요. 오늘 지방 없이 단백질 섭취했어요. 마지막으로 특양입니다. 관자 맛이 느껴지는 고급 부위입니다. 오, 좋아요. 기가 차고 코가 차는 아주 맛있는 부위입니다. 짠! 그 적시라 내일은 없다.
네, 사장님 참우양 곱창 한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어, 참우양곱창 이천사 년도 사월 이십오일 날 개점 이래 이십 년 동안 이끌어오고 있는데 칠곡점 이십 년, 수성점 개점 이천삼 년도 개점, 수성점 십 년, 두 쪽 가게 어, 이십 년 동안 운영하고 있는데 앞으로 오십 년, 백 년을 이어가는 노포 가게로 만들겠습니다.
참우양 곱창의 장점은 무엇입니까?
최고 장점은 제가 직접 도축장에서 고기 손질해서 가성비 대비 예, 손님들한테 나 더 싸게 나눠 드릴 수 있는 게 최고 장점. 그리고 시골에서 직접 모친이 재배한 야채, 제철 식재료, 제철 야채, 예, 제철 식재료 전문점으로 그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참우양 곱창에 방문하시는 손님들을 위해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저를 믿고 이십 년 동안 꾸준히 지켜봐 주시고 보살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더 맛있는 음식, 어? 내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더 맛있는 음식으로 손님을 저, 평생을 모실 것을 약속드립니다.
사장님의 진심이 느껴지는 맛집 참우양곱창으로 오세요.